혹시 요즘 운동도 계속 하시는데 근육이 빠지는 느낌이 든다, 이런 분들 계신가요? 오늘 영상 꼭 확인하세요. 혹시 근감소증 들어보셨나요? 전에는 나이가 많은 분들만 근감소증이었다면 요즘은 급격한 다이어트, 잘못된 식이습관으로 인해서 젊은 분들도 많이 걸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내가 진짜 근감소증인지 지금 당장 확인해 보세요. 양손 엄지와 검지를 맞대서 원을 만든 다음에 내 종아리에서 가장 두꺼운 부분을 감싸보는 겁니다. 이때 종아리가 쑥 들어가고도 손가락 사이 공간이 남는다. 이렇게 된다면 근감소증을 강력하게 의심해 봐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근감소증이 단순히 운동을 안 해서 생기는 걸까요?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바로 소화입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단백질을 챙겨 먹어도 소화력이 떨어지면 흡수가 안 됩니다. 영양이 근육까지 전달되지 못하고 다 빠져나가는 게 근감소증의 진짜 원인인 거죠. 이게 바로 저희 바르다 한의원이 모든 치료에서 소화를 가장 먼저 확인하는 이유입니다. 속이 편하고 흡수가 잘 돼야 근육도 붙고 기력도 살아나거든요. 근감소증이 걱정된다면 통증보다 운동보다 먼저 내 소화 상태를 꼭 체크해보세요.